오케이. 자, 그 다음 해볼 건 뭐냐면, 그 다음 해볼 건 영어 표현으로는 chemical formula라고 하고요. 우리말 번역은 화학식. 알겠죠? 화학식. 화학식. 자, 이 화학식이 어, 뭐 한 서너 가지 있거든요. 그래서 뭐, 뭐 이렇게 뭐, 뭐, 뭐 굉장히 어려운 걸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그래서 화학에서 어떤 약속을 하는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그래서 이제 화학식은 어, 그 물질을 표기하는 그 화학적 약속, 어, 그걸 좀 보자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어떤 그 문법으로 물질들을 표기하느냐, 그걸 한번 살펴보자는 얘기죠. 그래서 몇 가지가 있는데 우선 첫 번째 molecular formula. 자, 우리말 번역은 분자식. <clears throat> 자, 이 녀석은 뭐냐면 음, 분자를 구성하는 원자의 종류와 개수를 단순히 나열한 겁니다. 이게 molecular formula입니다. 그래서 아마 가장 간단한 형태의 화학식이지 싶습니다. 그래서 물질을 구성하는 원자의 종류와 개수를 단순 나열한다. 뭐 예시가 억수로 많을 수 있는데 뭐 대표적으로다가 어, 씨오투 이런 애도 있고요. 씨 식스 에이치 트웰브 오 식스 이런 애도 있고요. 그 다음에 씨 투 에이치 포 오 투 뭐 이런 애들도 있고요. 그럼 각각 뭐를 나타낸 거냐? 자, 씨오투는 매우 유명한 녀석이죠. 이름이 이산화탄소. 그 다음에 얘도 꽤 유명하죠. 얘 이름이 어, 바로 포도당, 그래서 glucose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씨 투 에이치 포 오 투 얘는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을 수는 있는데 내가 여기선 뭘 그린 거냐면 acetic acid, 우리말 번역 아세트산, 알겠죠? 음. 자, 그래서 잘 보면 뭐 glucose 같은 경우는 해당 원소가 몇 종류? 세 개, 탄소, 수소, 산소 세 개, 세 개인데 각각 그 안에 개수가 여섯 개, 열두 개, 여섯 개 뭐 그렇게 있나 보다. 어, 그런 것들을 그냥 단순히 나열한 것, 그걸 뭐라고 한다? 분자식.
분자식. <clears throat> 됐죠? 자, 그 다음 알아둘 거 empirical formula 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empirical formula 우리말 번역은 실험식입니다. 여기 이제 묘한 단어 하나가 나오는데 empirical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게 이제 그 뜻이 뭐냐면 경험적, 실험적이라는 뜻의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그대로 직역해서 실험식이라고 쓴 거죠.
아하.
자, 이 녀석은 뭐냐면 물질 내 존재하는 원소들의 최소 존재비 표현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분자로 존재하는 물질, 여기에 실험식을 적용해 볼 수 있는데, 예를 들어 glucose, acetic acid 실험식으로 쓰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자, 얘가 됐도 얘가, 얘가 되어도 얘가 되어도 탄소, 수소, 산소의 비가 일 대 이 대 일이죠.
네.
일 대 이 대 일이죠. 그런 식으로 완전 최소 공배수로만 만들어 놓은, 아니, 최, 최대 공약수지. 최대 공약수로만 표현해 놓은 걸 뭐라고 부른다? 실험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어? <clears throat> 실험식은 그래서 정보가 많이 들어있는 식입니까? 정보가 아주 제한적이라는 겁니까?
제한.
어, 그래서 정보가 너무 제한적이어서 실험, 실험식으로는 지금 이 둘을 구분할 수 없죠. 확실히 둘은 다른 물질인데 실험식만으로는 구분이 안 된다는 얘기는, 아, 실험식이 많은 정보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아주 최소의 정보만을 보여주는 어떤 화학식 중에 하나가 실험식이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이 실험식이 사실은 언제 유용하냐면, 두 번째, 이 바로 이온 결합성 물질의 표현에 유용합니다. 이온 결합성 물질의 표현에 아주 유용합니다. 아, 알겠죠? 자, 예를 들어서 오, 어, 이십삼, 잠시만요. 계산 조금 하고요. 삼십오, 팔, 오십팔. 어. 예를 들어 엔에이, 자, 예를 들어서 음, 염화나트륨 오십팔 점 오 그램 속에는 엔에이가, 어, 엔에이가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 씨엘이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 존재합니다. 자, 왜 그런지는 뭐 나중에 조금 더 계산을 해보도록 하고, 자, 그러면 염화나트륨 오십팔 점 오 그램 속에 얘도 이만큼이고 얘도 이만큼 있으면 만약에 이 녀석을 분자식처럼 표현한다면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되겠어요?
엔에이씨엘.
엔에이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 승, 씨엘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이렇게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저 실험.
만약에 얘가 분자식처럼 표현한다면, 그럼 표현해 두고 봤을 때 이거 매우 편해요? 너무 불편해요?
너무
어, 이거, 이거 좀, 좀 이상하다 이런 말이죠. 어. 그래서 어떻게 된다? 이럴 경우, 아, 실험식으로 표현하자 라고 해서 얘 싹 지워버리고 약분해가지고는 가장 간단한 엔에이씨엘 일 대 일이라고 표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온결합 물질의 존재를 표현할 때, 어, 분자식 꼴이 아니라 실험식 꼴로 표현하면 훨씬 유용하게 표현할 수 있죠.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음. 그리고 이제 이 실험식을 또 언제 표기해 볼 수 있냐면, 자, 이거 지울게요. 지운다.
자, 케미컬 포뮬러의 이 점 이 실험식 바로 어, 세 번째 금속 고체 표현에도 유용합니다. 유용합니다. 아, 그 금 원자량 한번 찾아봐. 금, 금 원자량. 금. 자, 거기 네, 금 원자량.
칠백구 번이었어.
그 몇, 백삼십 몇 번. 금 원자량. 좀 찾아봐. 네이버에, 네이버나 아니면 이제 지피티한테 물어봐. 금 원자량. 백삼십 얼마인데? 맞나?
빨리 찾아봐. 빨리 찾아봐야 돼. 백구십육.
아, 백구십육, 백구십육. 자, 예를 들어서 금 백구십육 그램에는 금 원자가 몇 개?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거든요. 얘도 만약에 분자식처럼 표현하면 어쩌란 얘기예요. 금 쓰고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을 아래 첨자로 이렇게 써주면 될 거 아니에요. 자, 역시나 편해요, 불편해요? 역시나 이상하다 이런 말이지. 그래서 이렇게 금속으로 존재하는 물질은 그 존재 자체를 실험식으로 표기하면 조금 더 깔끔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죠. 어떻게 표현하면 돼요? 그냥 금 이렇게 표현하면 된다는 얘기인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온결합 물질이나 이렇게 금속, 순수한 호돈소 물질로 존재하는 이런 애들의 경우 실험식 형태로 표기하는 게 오히려 더 유용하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 실험식이란 아이디어가 있고요. 그 다음 <clears throat> 구조식. 자, 구조식이라고 쓰고 어, 영어 표현으로는 Structural formula라고 하는데 얘는 어, 원자 간 결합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전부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예시는 억수로 많지만 아까 예로 들었던 아세트산 분자식으로 표현하면 탄소 두 개, 수소 네 개, 산소 두 개였잖아요. 그런데 얘를 구조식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한다? 짜잔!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탄소 원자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죠? 산, 수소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죠? 산소 몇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죠. 물론 지금 왜 이 탄소끼리 결합해 있고 왜 이 탄소하고 산소에는 짝대기가 두 개이며 이런 것들에 대한 것은 지금 당장 모르셔도 상관없어요. 이게 이제 왜 이런 구조로 그려져야 되는지는 나중에 설명을 할 거고요. 여하튼 이런 꼴로 표현하는 방식을 구조식이라고 한다. 무슨 말 알겠죠? 예? 알겠죠? 알겠죠? 음. 꼭 기억하시고요. 음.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이 점 삼
자, 영어 표현으로는 rational이에요.
괜찮아. 비유.
그 사실은 rational이라고 하면 직역하면 무슨 뜻이에요? rational이라고 하면? rational의 직역한 뜻은 rational. 어, 바로 합리적인이라는 뜻이거든요. 합리적인. 음. 근데 이제 이걸 우리말로 어떻게 번역을 하냐면 시성식. 아, 얘는 뭐냐? 구조 내 의미 있는 단위들을 미리 약속하고 축약하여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저기 acetic acid를 어떤 꼴로 표현하느냐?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 이런 꼴로 표현하는 방식을 시성식이라고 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기에 있는 씨에이치 쓰리라고 하는 부분 있죠.
네.
이게 여기에 대응된다를 미리 약속해 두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혹은 교육시켜 놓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학생들한테 얘들아 이만큼 나타나는 거를 요렇게 줄여서 쓸게 라고 미리 약속하고 학생들에게 교육을 시켜 놓는 거예요. 그러면 그 교육이 된 사람들한테 이걸 딱 쓰면 이것만 봐도 머릿속에 이게 딱 떠오르게 만들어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리고 이때 저렇게 축약해 놓은 부분에 이름을 부여해 주기도 해요. 이렇게 탄소 하나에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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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소가 세 개인 이 부분을 methyl group이라고 이름도 막 이렇게 붙여줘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저 methyl group을 축약해서 씨에이치 쓰리. 그 다음 여기는 어디를 뜻하는 거겠어요? 바로 여기를 뜻하는 거겠죠? 얘는 뭐라고 부르냐면 carboxylic acid라고 해요.
실리.
알겠죠? Carboxylic acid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Acetic acid라고 하는 녀석의 화학식을 이렇게 쓰기만 하면 교육이 된 사람에게는 이 부분이 요렇게, 요 부분이 이렇게 머릿속에서 자연스럽게 그림이 그려지도록 약속을 해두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교육을 해 놓으면 표기 방법을 간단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방식을 합리적인 표기 방식이라고 얘기를 해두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화학과, 화학과 관련된 여러 화학식 표현에서는 요런 서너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거기 연습 문제 교재에 삼 번이 있을 거예요. 찾았습니까? 그 연습 문제 삼. 이게 바로 뭐냐면 연소 반응을 통한 연소 반응을 통한 실험식 구하기 문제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기초적인 문제인데 일 학년 일 학기 때 시험 문제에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연습 문제 삼 요거를 숙제로 꼭 풀어보시고 다음 시간에 한 장 넘기시면 연습 문제 사가 있을 겁니다.
이걸 다음 시간에 내가 설명하도록 하겠어요. 이 연습문제 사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렇죠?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거기 이십삼 페이지에 있는 연습문제 삼하고 한 장 넘기시면 이십사 페이지 연습문제 사가 있겠죠? 그 두 개를 다음 시간까지 한번 살펴보고 오세요. 알겠죠? 음. 오케이, 됐다. 그럼까지 다음 시간 만나요. 안녕. 아, 시마이 데스. 아. 요거 풀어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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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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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좋아.